해사랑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바다사랑 해사랑입니다. 오늘 바람 한잔 먹고 날씨가 약간 덥네요. 정말 파도 치면 여기도 장난이 아닌데 이런 갯바위 부근으로 들썩들썩 하거든요. 오늘 뭐 내만의 바다처럼 한잔합니다. 날씨가 좋고 바람 안 불고 파도 안 치고 하면 제가 반찬 잡으러 이렇게 나옵니다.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급 술안주가 될 수 있고요. 오늘 나왔으니까 막 크게 기대하지 않고 이 까만 이 1톤도 안 되는 이 바위가 이 아주 이 틈새가 괜찮습니다. 겨울철에는 재미도 보는데요. 이제는 겨울도 봄도 아니고 초여름에 예, 크게 기대도 하지 않고 한번 공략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앞으로 작은 그물을 약 3m 정도 조그만 그물을 투하해 놓았습니다. 이게 바로 전통어법인데요. 예전에 제가 우리 선조님들한테 다 전수를 받고 다 배워가지고 이렇게 반찬거리로 잡아먹고 있습니다. 한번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좀 힘이 나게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꼬마가 작은 황금바위입니다. 작은 황금바위. 겨울철에는 10마리 이상도 잡힌 적이 있습니다. 네. 이런 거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틈새를. 그렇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그렇지! 자!
작은 바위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양쪽에 할 이유도 없고 한쪽 틈새를 공략했습니다. 자, 뭐 기대하고 할 게 없습니다. 백철이 아니기 때문에 뭐 한 5마리 정도 걸리면 좋겠습니다. 자, 그물을 올려보겠습니다. 자, 올라오세요, 볼락 친구. 자, 올라옵니다, 올라와. 보여요, 보여요. 자, 이쪽으로 제가. 자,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맨날 이렇게 눈이 외롭지 않고 눈이 심심하지 않습니다. 자, 손맛도 되고 눈맛도 됩니다. 자, 이렇게 보였습니다. 눈맛을 보였습니다. 자, 올라오세요. 몇 마리 더 올라오면 고맙겠습니다. 자, 보이지 않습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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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자, 올렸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보통 수준이 돼서 오늘 저녁 반찬은 되겠습니다. 예! 자, 바깥으로 나가서 처음 보시는 분들 또 한번 제대로 가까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게 참볼락입니다. 참볼락. 자, 보이십니까? 참볼락입니다. 참볼락. 몇 마리 제가 그래도 보이지 않습니까? 자, 참볼락입니다. 참볼락. 참볼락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전통어법 잘 보셨습니까? 영상을 마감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다를 사랑하는 해사랑TV의 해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